자기 자리를 모르고 있어. 그림판이 있나? 그림판. 그러면 한번 상상을 해보죠. 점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이렇게 있죠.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초록색 자리가 모르고 있고 빨간색 자리가 초록이 빨강 자리에 앉았으니까 빨강이 이쪽이죠. 아이고, 너무 두껍다. 빨강이 이쪽. 초록은 자리를 모르니까 두 얼굴, 얘는 거짓말이고, 그리고 세 번째 자리에 앉아있다. 아, 이거 근데 이렇게 해도 잘 모르겠네요. 아, 부술 수가 있네. 그러니까 자기 자리 아니라는 것만 부시면 된다는 건가? 초록은 자기 자리를 모르고 있어. 두 얼굴 가진 색의 자리에 앉을 리는 없겠지? 그러니 초록은 네 번째 자리가 아니야. 여기서 문제. 자리 순서대로. 자리의 순서? 아, 자리의 순서라. 초록이 빨강 두 번째. 빨강이 그럼 두 번째. 빨강이 두 번째. 세 번째. 검정은 맨 끝. 셋, 넷. 아, 셋, 다섯. 셋, 다섯. 제자리. 두 얼굴을 가진 색의 거짓말을 알고 있는 색은 현재 네 번째 자리에 앉고 있지. 둘, 셋, 2, 3, 5. 아, 2, 3, 5, 2, 3, 5, 2, 3, 5, 2, 3, 5, 1, 2, 3, 5, 4. 네 번째 자리가 아니야? 그럼 얘 먼저 아닌가? 틀림.
네 번째 자리가 아니라고? <clears throat> 순서대로면 이게 1, 아니, 이게 1, 2, 3, 그리고 얘가 4, 5. 얘가 네 번째 자리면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먼저 부셔봐. 아니네요. 얘도. 아, 그렇다면 너. 아니네. 1번이 다 아니네. 너. 어, 맞네. 3, 4. 아니네. 두 개는 찾았네요, 지금. 그러면 이거 부시고 1번이 따로 있는 줄 알았더니 그냥 2번이 첫 번째인 것 같네요. 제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거 맞나? 얘를 세 번째. 잠시만요.